제가 서울 새문안교회에서 시무할 때 한 번은 새신자를 심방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배를 드린 후에 그 여자 성도가 맥주를 내놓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날도 더운데 시원하게 한 잔 드시죠. 그때 심방대원들과 함께 제가 박장대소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도님, 우리 교인들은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천주교에서는 자유롭게 마시지만 우리는 건덕상 마시지 않습니다. 그래도 그 성도는 아이고 목사님, 이것은 술도 아니에요. 일명 곡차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 드리려고 어젯밤부터 냉장고에 넣어두어서 아주 시원해졌는데 조금이라도 드십시오. 한 모금이라도 드십시오 하면서 재차 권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하고 외친 후에 잘 설득해서 술병을 물리친 적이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거기서 조금이라도 술을 입에 댔다면 그 다음부터 김 목사는 술을 마신다는 소문이 쫙 퍼져나갔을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사는 세상은 작은 시험, 큰 시험, 이런 시험, 저런 시험이 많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시험에 지면 반드시 망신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실패한다는 것입니다. 며칠 전 충남 천안에서 또다시 음주운전 사고가 있었습니다. 한 이십 대 청년이 술을 잔뜩 먹고 음주운전을 하다가 쓰레기 수거 차량 뒤에서 일하던 한 환경미화원을 들이받아 숨지게 한 사건이 그것입니다. 음주운전 때문에 서른여섯 살밖에 되지 않은 한 젊은이가 세상을 떠났는데 그 젊은이는 결혼을 앞둔 사람이라고 하죠. 잠시 후면 사랑하는 여인과 결혼을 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살면서 자기의 꿈을 펼쳐가야 할 사람인데 한 음주운전자가 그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파괴해버렸습니다. 그 음주운전자는 술을 마시고 운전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의 시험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괜찮아. 다 음주운전하는데 뭐. 그리고 음주운전하다가 걸려도 잠깐만 고생하면 돼. 너희 대한민국 나라는 법이 물러 터져서 술 마시고 운전하다가 걸려도 돼. 그렇게 마귀가 시험을 했는데 그 시험에 넘어가서 남의 인생을 망치고 자기 인생도 망쳐버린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이런 시험 저런 시험이 많습니다. 눈만 뜨면 시험이 덤벼듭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시험을 딱 두 가지로 분류하지요. 하나는 마귀의 시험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시험입니다. 마귀가 하는 시험은 철저하게 우리를 파괴시키고 멸망시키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를 연단시키고 성숙케 하려는 것이 목적입니다. 시험의 목적이 분명히 다르죠. 그런데 우리의 고민이 있습니다. 도대체 어디서 어디까지가 마귀의 시험이고 어디서 어디까지가 하나님의 시험이냐 하는 것입니다. 애매할 때가 많고 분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답은 간단합니다. 어떠한 시험이든 일단 그 시험을 이기면 됩니다. 마귀의 시험이든 하나님의 시험이든 이기기만 하면 우리는 복을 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어떠한 시험이든 항상 이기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겨야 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시험에서 승리하고 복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이 어떤 신앙을 가지고 이겼는지 살펴보면서 함께 영적 교훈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백세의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사랑하는 아들을 불에 태워 제사 지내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엄청난 시험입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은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혹시라도 마음이 변할까 봐 아침 일찍 일어나서 모리아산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삼 일길을 걸어 모리아산에 도착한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에게 번제에 쓸 나무를 지게 하고 자기는 불과 칼을 들고 올라갔습니다. 그때 아들 이삭이 물었습니다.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얼마나 기가 막힌 질문입니까? 지금 자기를 번제물로 바쳐야 하는 상황인데 그것을 모르고서 아들은 아버지에게 질문합니다. 아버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그때 아브라함이 참으로 놀라운 신앙의 대답을 합니다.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이 신앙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누가 뭐라 해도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신앙을 가졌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오늘의 본문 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칼을 들고 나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급해지셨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시험은 끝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손을 높이 드셨습니다. 그리고 전 인류 앞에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감격하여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지난날에 내 인생을 준비하셨고 지금도 준비하시고 미래에도 나의 갈 길을 준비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바로 이 여호와 이레의 신앙이 시험을 이기게 했는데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에게도 이 여호와 이레의 신앙이 있기를 바랍니다. 어느 자리에서든 여호와 이레의 신앙을 가지고 믿음의 금자탑을 쌓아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호와 이레의 신앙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믿는다는 것입니까? 첫째로 하나님이 완전하신 분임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믿었습니다. 조금치의 실수도 없고 조금치의 부족함도 없다고 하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매 순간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믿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믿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믿고 순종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처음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날 때도 사실 그는 갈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을 보면 이렇게 증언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을 믿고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체험적으로 얻은 결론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준비하신다. 오늘의 본문 오 절에서도 그는 믿음으로 말하지요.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확실하게 믿었던 아브라함은 어찌되었던 아들과 함께 돌아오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들을 번제로 바치러 가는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런 장담을 할 수 있습니까? 이것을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아들 이삭이 죽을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이 죽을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날 것을 믿었다고 증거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믿었습니다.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이토록 비상한 믿음을 가졌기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아브라함에게 그대로 보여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대로 한 숫양을 준비하여 그것을 번제물로 바치게 하셨습니다. 아들이 털끝 하나 상하지 않도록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높이 세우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여호와 이레의 신앙을 가진 자에게 주시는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너무도 잘 아십니다. 무엇이 필요한지를 세세하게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항상 준비하셨다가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해서 그렇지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준비하셨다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지 창조의 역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기 전에 먼저 세상을 만드시지 않았습니까? 사람부터 먼저 창조하시고 세상을 창조하신 게 아니에요. 세상을 창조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또 우리의 눈이 잘 보이도록 미리 빛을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코로 숨을 잘 쉴 수 있도록 미리 공기를 준비하셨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우리의 입을 만들기 전에 먹을 것을 준비하셨고 우리의 발을 만들기 전에 땅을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미리 알고 계셨고 모든 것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눈으로 보면 모든 것이 여호와 이레입니다. 신선한 공기가 여호와 이레입니다. 깨끗한 물이 여호와 이레입니다. 대한민국이 여호와 이레고 순천시가 여호와 이레입니다. 순천 북부교회가 여호와 이레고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여호와 이레입니다. 나의 부모도 여호와 이레고 나의 자녀도 여호와 이레고 나의 배우자도 여호와 이레입니다. 모두 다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복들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복들이 다 여호와 이레 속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면 우리의 모든 만남이 여호와 이레 속에 있습니다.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합하여서 언제나 선을 이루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가 함께 교회를 섬기게 해주셨다면 반드시 이 복을 복으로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실수도 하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실패하기가 다반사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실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는 삶이 아무리 곤고하고 어려워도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교인이 사업에 실패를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갔지만은 시련이 계속되면서 회의가 생겼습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이럴 수가 있습니까? 믿음이 심히 흔들리고 마음의 평화를 잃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울한 마음으로 거실에 앉아 있는데 일곱 살 먹은 그의 아들이 아버지의 무릎 위에 앉았습니다. 그리고서 벽에 걸린 액자의 글을 읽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완전하다. 더듬더듬 읽더니 이제 질문을 합니다. 아빠, 완전하다는 말이 무슨 뜻이에요? 아버지가 당황하며 머뭇거리자 아들이 다시 물었습니다. 아빠, 저 말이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시지 않는다는 말이죠. 그런데 그 아들의 말이 그 아버지의 가슴을 쳤습니다. 아버지의 잠자는 영혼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그는 즉시 무릎을 꿇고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의 불신앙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을 의심하고 낙심에 빠진 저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 그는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의 손을 다시 붙잡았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재기에 성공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인생살이가 고달프고 어렵습니까? 실패했다고 하는 생각이 드십니까? 눈을 들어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실수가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잠깐의 시련은 있을지라도 영원한 시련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장차 더 좋은 것을 준비하셨다가 하나님의 때에 정확하게 채워주시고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여호와 이레의 신앙으로 살아서 범사에 승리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를 써내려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을 끝까지 믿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지금 하나님께서 제 아들을 바치라고 하지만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는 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습니다. 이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할 수 있었던 거예요. 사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까지 가는 데는 꼬박 삼 일이나 걸렸습니다. 그때 순종하기를 결심하고 일어선 즉시 아들을 제물로 드렸다면 고통이 덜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룻밤 이틀밤 잠자는 아들의 얼굴을 들여다보면서 아버지는 심하게 흔들렸을 것입니다. 쉴 새 없이 눈물을 흘리며 몇 번이고 돌아가고 싶었을 것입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식이었기에 정말 순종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자식을 바치려 했습니다. 언제나 더 좋은 것을 주시고 만족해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순종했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이 여호와 이레의 신앙이 아브라함에게 승리를 가져다 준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승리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여호와 이레의 신앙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을 보면 오늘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앙이 아닌 평안 주기를 원하시고 절망이 아닌 희망 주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항상 행복을 노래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이 큰 사랑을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뜨거운 사랑을 믿기만 하면 어떠한 자리에서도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무엇이 바울을 바울되게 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절대적으로 믿는 신앙이 바울을 바울되게 한 거라고요. 바울은 어느 자리에서든 무슨 일을 만난다 해도 사랑의 하나님이 반드시 좋은 것을 준비하시고 채우신다고 하는 신앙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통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은 사랑의 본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고백입니다. 일이 불통해도 그것까지 합력해서 선을 이루고, 내가 질병에 쓰러져도 그것까지 합력해서 선을 이루고, 사업에 실패해도 그것까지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고 사도 바울은 확실히 믿고 살아서 범사에 승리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사람은 그렇게 어려운 삶의 자리에서도 항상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을 믿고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냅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 준비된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믿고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범사에 승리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여호와 이레의 신앙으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떤 복을 주셨습니까? 오늘의 본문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하나님은 이미 숫양 한 마리를 준비해 놓으시고 그것으로 번제를 드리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아담의 범죄 이후에 사람들은 피 흘림 없이 죄사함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항상 짐승을 잡아 속죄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 예식을 따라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속죄의 제물로 바쳐야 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미리 어린 양을 준비하시고 그 핏값으로 아들 이삭을 살리셨습니다. 이것이 말할 수 없는 은총이죠. 아브라함에게는 이삭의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구약의 갈보리 사건이라 일컬을 수 있을 만큼 그 의미가 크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삭 대신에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두신 양을 제물로 삼았던 것처럼 우리 대신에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을 희생제물로 삼으신 것을 생각해 보세요. 너무나 흡사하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본문의 사건은 예수님이 장차 십자가 위에서 희생제물이 되실 것을 예표하는 사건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준비되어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희생제물이 되도록 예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을 공동번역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훼께서 그를 때리고 찌르신 것은 뜻이 있어 하신 일이었다. 그 뜻을 따라 그는 자기의 생명을 속죄 제물로 내놓았다. 그리하여 그는 후손을 보며 오래오래 살리라. 그의 손에서 야훼의 뜻이 이루어지리라. 이 약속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이삭 대신 희생제물이 되어버린 양처럼 예수님은 내 대신 십자가 위에서 희생제물이 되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멸망의 길로 갔지만 하나님은 나를 살리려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셨던 것입니다. 마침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주님은 심장이 터지는 고통 속에서도 한 손으로는 하나님의 손을 잡고 또 한 손으로는 우리 죄인들의 손을 잡고 십자가에서 기꺼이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케 하셨습니다. 기꺼이 사랑의 다리를 놓으셨습니다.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여호와 이레의 사랑이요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또 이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기를 원하시죠. 그러면 어디에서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여호와의 산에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믿고 모리아 산을 오른 것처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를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준비해 놓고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여호와의 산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이곳이 여호와의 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 주고 산 우리 교회가 여호와의 산, 산입니다. 이곳 순천 북부교회가 여호와 이레의 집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오늘 이곳에서 병약한 몸이 건강해지는 은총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곳에서 고난을 축복으로 바꾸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상한 심령을 치유받고 무너진 것은 재건하시기를 바랍니다. 평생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찬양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한생을 맹인으로 살았던 크로스비 여사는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하늘나라에 입성하게 될 때 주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하고 고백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찬송이 여러분의 고백이요 여러분의 찬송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십니다. 준비하셨다가 언제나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은 완벽하시고 완전하시고 실수가 없으시고 사랑도 끝이 없으십니다. 그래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사람은 반드시 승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아브라함처럼 여호와 이레 신앙을 가지고 범사에 승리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몰고 다니는 행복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